S 나오면 닉변. 미냥이님. 미냥이님 근데 왜 닉네임 저걸로 바꾸셨어요? 미로를, 지크가이 후리즈는 이제 힘드시다고. 미냥이님은 근데 왜 채팅이 없 계셔? 어? 더 하려다 특히 다친 걸 알았다고? 아, 그래요? 고급 연애 돌리면 되지. 아무것도 없는 계정이라서 뭐라도 뜨면 그냥 그 따라가면 됩니다. 졸려요? 주무시지 이거 왜, 아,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된다니까요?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 동백 뛴다. 이게 이 미로가 뭐냐면 그냥 님들은 그냥 미로 같죠? 근데 얘네들은 이걸 다 걸어가야 돼. 그냥 뭐 미로구나 그게 그 수준이 아니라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놀러 가려면 여기 <laughs> 걸어가야 돼. <laughs> 그게 웃긴 거야. 얘네 지금 뭐 하냐? 발이 있어. 야, 발이 있어. 발이야? 이거 의자를 이렇게 들고 간다고? 미쳤네. <laughs> 이거를 아니 <laughs> 지금 보니까 이런 게 있었네. 개웃기네. 한 명이 뛰어가는 거 장난 없네. <laughs> 난 이거 처음에 아, 이게 무슨 미로야. 이거 너무 심플하잖아 했는데 애들이 하나씩 뛰어갈 걸 생각하니까 장난 없네. <laughs> 약재상으로 막아놨어. 아, 이것도 엄청 웃겼네. 이거 생각도 못했다. 와. 이런 거 숨기실 수 있는데 보물창고. 혹시 알고 계셨어요? 보물창고 이런 거 더 숨겨서 애들 더 뛰게 할 수 있는데 이런 거 이렇게 숨길 수가 있어서. 아시는데 일부러 안 하신 거겠지? 그래서 민양님 잠깐만. 이건 언제 쓰실 거예요? 이거 S 나오면 늑변이라 놓고 황천을 갖고 계시잖아 선생님. 늑변할 때요? 이게 뭐야? 국가왕자? 그러게 아까 방역 말고는 다른 분들이 딱히 뭐 이렇게 막 되게 막 아쉬워하질 않으셔가지고. 쌍으로 같이 간다고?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짝 맞춰준다. 그러네. S가 나오면. 아, 내가 도저히 딱 떴어. 그럼 맹행을 딱 데려오는 그런 느낌? 아, 역시 이분들의 머리는 따라갈 수가 없다니까. 세상에. 이거 내가 눌러버릴까? <laughs> 현실로 쳐맞을 수도 있어. 이거 잘못 쓰면.
여기는 왕천 있으시고요. 그죠? 송천 있으시고요. 대천이고요. 아, 알은 안 까셨고요. 눌러나 보자고. 싫어. 아, 싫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이게 눌러만 봐도 돼? 아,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무슨 바보짓을 할지도 몰라. 그 와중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아니, 안 할 거야. 아니야. 아무것도 안 만질 거야. 싫어. 무서워. 안 할 거야. 안 해. 싫어, 싫어. 안 해, 안 만져. 여기서 봐. 뭐가 뜨긴 뭐가 뜨겠어. 여기 있는 거 뜨겠지. 여기 있는 거 뜨겠지. 꼭 저걸 눌러봐야 돼? 아, 여기 있는 거 뜨겠지. 여기서 고르는 거야. 여기서 봐. 오늘 저걸 꼭 눌러서 봐야 돼? 여기 있습니다. 감령, 관우, 동천왕, 맹획, 문왕, 백기, 서시, 손책, 여포, 이목, 장료, 조운, 초선, 한신, 항우가 있겠죠. 그래서 미냥님은 뭐가 하고 싶으신 거예요? 장수 구경이나 하자고? 이거 달리기 하는 구경하자는 거야 혹시? <laughs> 잠깐만요. 우리 방행 뛰고 있네요. 귀엽네요. 잘 뛰네 이 친구. 아, 바쁘네. 이 친구 제대로 뛰네. 아, 둘. 속도가 딱 뛰는 것 같네 이 친구만. 호구알. 그러니까 교통사고는 안 나네. 칼 두고 뛰는 거 보소. 히미코? 이거 구경하는 재미도 장난 없다. <laughs> 귀여워. 근데 얘네 이렇게 멀리까지 뛰는 거 본 적 없잖아, 님들. 얘 저기 누구 잡으러 가는 것 같다. 무섭다. 얘 쌍칼 들고 뛰어가니까 무섭다. 저 가면 쓰고. 무서워, 얘. 진등. 말 타고 가네. 얘는 말 타고 가네. 얘 방향이 왼쪽 오른쪽밖에 없어가지고. 고생한다. 그 장수는 뭘 보자는 거예요? 이거 장수창 이거 구경하면 돼요? 이거 몇 학년이야? 1학년, 2학년, 3학년, 5학년이시군요. 피크네코가 한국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맨날 헷갈려. 순욱이랑 순유랑. 몸 방향이 다르구나. 얼굴은 똑같은데. 헷갈려, 씨. 그래서 미녀님 장수를 보자고 하는 게 이 장수창을 보자는 말씀이세요? 미로를 가고 있는 장수를 보자는 말씀이세요? 형제? 형제구나. 나도 몰라. 잔향이라고? 자랑이라고? 이렇게 많다고? <laughs> 아니, 장수전을 왜. 아니, 여기 환자들이 이렇게 나이롱 환자가 많아. 왜 자꾸 궤적을 자꾸 나한테 주는 거야?